안녕 친구들, 용접 트로트 흐름 전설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흥미로운 최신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박서진이 다시 한번 팬들의 마음을 뒤흔들며 유튜브에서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현역가왕2에서 선보인 그의 광대 무대가 유튜브 조회수 343만 뷰를 돌파하며 배우 중 조회수 1위라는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닌 트로트계를 이끄는 전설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광대 무대에 무엇이 이렇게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을까요? 감미로운 목소리와 강렬한 퍼포먼스, 여기에 더해진 박서진 특유의 무대 장악력은 시청자들을 단숨에 매료시켰습니다. 댓글창에는 이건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예술이다. 이 무대를 몇 번을 다시 봐도 질리지 않는다. 는 찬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기록은 단순한 조회수 이상입니다. 박서진은 광대를 통해 다양한 세대와 공감대를 형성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과연 그는 앞으로 어떤 무대를 통해 또 한 번 대중을 놀라게 할까요? 그의 다음 행보가 더없이 궁금해지는 순간입니다. 지난 10일 방송된 MBN 현역가수 2, 3회 본선 1차전에서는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펼쳐진 1대1 데스매치 현장 지명전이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대결에서 트로트계의 강자 박서진은 미스터리한 현역 선수로 깜짝 등장해 팬들과 심사위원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최수호와 맞붙었습니다. 특히 미스터리 퀘스트의 규칙에 따라 박서진은 50점 감점이라는 핸디캡을 안고 무대에 올랐습니다. 더욱이 공개 투표 기간이 2주로 단축된 상황은 그의 팬들에게도 쉽지 않은 도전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런 부담감을 안고 무대에 오른 박서진은 장구를 활용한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숨을 멎게 만들었습니다. 그가 선보인 곡은 미스 미스터의 광대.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예술적 감동을 선사하며 관객들에게 큰 환호를 받았습니다. 그의 강렬한 무대 장악력과 감미로운 목소리는 모두를 매료시켰고 심사위원들의 높은 점수를 받아 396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규칙에 따라 50점이 감점되면서 최종 점수는 346점으로 조정되었습니다. 반면 대결 상대인 최수호는 윤복희의 왜 뒤를 돌아보나요를 선곡해 안정적인 무대를 선보였지만 104점을 기록하며 박서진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박서진은 압도적인 점수 차이로 승리를 거머쥐며 트로트 강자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현재 현역 가수 이 무대 공식 영상은 유튜브의 다양한 채널인 크레아 스튜디오, MBN 뮤직, 그리고 MBN 엔터테인먼트를 통해 공개되고 있으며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들 채널은 클린 버전, 세로 직캠 등 다양한 포맷의 영상을 제공해 시청자들에게 생동감 넘치는 무대를 전달하고 박서진을 비롯한 출연 가수들의 매력을 한층 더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박서진의 광대 무대는 공식 영상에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의 무대가 얼마나 강렬하고 매력적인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27일 오후 7시 기준으로 박서진의 광대 무대는 조회수 343만 회를 돌파하며 기록적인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이는 그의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과 장구 퍼포먼스를 포함한 다채로운 매력이 시청자들에게 얼마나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또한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무대 연출 이상의 감동을 선사합니다. 노래의 흐름에 맞춰 변화하는 박서진의 표정과 몸짓, 그리고 곡의 메시지를 온몸으로 표현하는 그의 열정은 무대를 감상하는 이들에게 강렬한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그의 무대가 끝날 때마다 이어지는 뜨거운 박수와 댓글창을 가득 채우는 칭찬은 단지 인기만을 넘어 그의 음악이 가진 감동의 깊이를 증명합니다. 지난 24일 방송된 현역가수 2호회 본선 2라운드에서는 박서진이 에녹, 김경민, 노지훈, 한강과 함께 한 팀을 결성해 팀워크와 개인의 역량을 모두 선보이는 무대를 연출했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강점을 살리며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2라운드 듀엣 대결에서는 박서진과 김경민이 함께 신동해의 암행어사 조철열을 불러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듀엣 무대는 심사위원 평점 102점을 기록하며 5개 팀 중 1위를 차지했고, 유명 심사위원 점수와 전국 심사위원단 점수를 합산해 총 191점을 획득하며 압도적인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무대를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박서진과 김경민은 완벽한 호흡을 보여주며 팀워크의 중요성을 강조했고, 이들의 노력과 열정이 무대에서 그대로 드러나며 모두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박서진은 이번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그의 탁월한 퍼포먼스와 감성적인 가창력을 입증하며 현역가수 2위 유력한 우승 후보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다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더 높아지는 가운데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매력을 선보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현재 현역가수 이 무대 공식 영상은 유튜브의 크레아 스튜디오, MBN 뮤직, MBN 엔터테인먼트 채널 등을 통해 공개되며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러한 채널들은 클린 버전과 세로 직캠 등 다양한 포맷의 영상을 제공하여 무대의 생동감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박서진을 비롯한 출연 가수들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하는 요소로 작용하며 시청자들에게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박서진의 광대 무대는 27일 오후 7시 기준으로 조회수 343만 회를 돌파하며 그의 무대가 가진 압도적인 매력을 증명했습니다. 박서진은 특유의 감각적인 장구 퍼포먼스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무대를 완벽히 장악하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록적인 조회수는 그의 독보적인 무대 존재감을 보여주는 동시에 그가 트로트계에서 얼마나 큰 영향력을 지니고 있는지 증명하는 중요한 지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24일 방송된 현역가수 2호회 본선 2라운드에서는 박서진이 에녹, 김경민, 노지훈, 한강과 함께 한 팀을 결성해 무대를 더욱 다채롭게 만들었습니다. 이 팀은 각자의 개성과 역량을 조화롭게 살리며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였으며 특히 2라운드 듀엣 대결에서 박서진은 김경민과 함께 신동해의 암행어사 조철려를 열창하며 관객들과 심사위원들의 큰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 듀엣 무대는 심사위원 평점 102점을 기록하며 5개 팀 중 1위를 차지했습니다. 유명 심사위원 점수와 전국 심사위원단 점수를 합산한 총점 191점은 두 사람의 완벽한 하모니와 강렬한 무대 장악력을 보여주는 결과로 트로트의 깊이와 현대적인 감각이 어우러진 명품 무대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박서진은 이번 무대를 통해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퍼포먼스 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현역 가수 2위 강력한 우승 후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무대는 어떤 새로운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할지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박서진이 새로운 트로트의 역사를 쓰고 있다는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는 가운데 그의 음악적 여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광대 무대는 현역 가수 2에서 단연 돋보이는 인기를 자랑하며 다른 경쟁자들의 곡들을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의 장구 퍼포먼스와 특유의 강렬한 가창력은 대중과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며 이번 시즌 최고의 무대로 자리 잡았습니다. 광대는 독창적인 무대 연출과 완벽한 감정 표현으로 트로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경쟁 무대와 비교했을 때도 월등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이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자신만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증명하며 현역 가수 2위 중심에 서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